실제로 우리나라 그 국내 투자자들은 그러니까 미국 증시로는 계속 이제 이른바 롱이라고 하죠. 매수를 하면서 거기다 자금을 투자하고 있는데 국내도 투자를 하긴 하거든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숏, 그러니까 인버스라 그래서 시장이 하락하면 <laughs> 얻을 수 있는, 그러니까 뭐 그런 투자들을 하고 있는 거 보면 우리 시장이 밑좀 올랐으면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논리적인 게 이제 예전에 많이 올랐으니까 그만큼 올랐으면 많이 올랐지가 논리적인 근거인가요? 우리가 주식의 적절한 가치를 모르니까 시장이 이게 다 올랐나? 아닌가? 좀 더 가도 되나? 그래서 주가가 계속 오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가면 야, 인마 너무 많이 왔어. 그러면서 빠진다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사람들이 똑같죠. 코스피가 이제 고점에 왔으니까 야, 이제 너무 많이 올랐어. 팔고 나가자라고 팔지만 이 사람들은 고점을 찍으면 이유가 다 있어. 얘가 고점, 야, 지금까지 1년 동안 여기를 못 갔는데 얘가 이걸 넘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할 때 PT 선생님이 한 개만 더 해, 한 개만 더 해, 안 될 때 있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딱 넘어서요. 그럼 체력이 된 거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거기는 무조건 하는 거잖아요.
영등포 경제 맛집.